빠져도 깊지 않아. 이게, 이게 별로 미끄러울 거.
경희대학교 사학과 신용철 교수.
이게 그러니까 선유담에서부터 여기까지 양사언 선생이 우리가 이쪽에 경대에 이게 멀리서 봐도 상당히 돌이 아름답잖아.
탁본 작업을 위해 제자들과 고향 포천을 찾았다. 사학을 업으로 삼은 지 삼십여 년.
어, 그래서 아마 아름다운 섬이다.
그에게 포천은 고향 이상의 의미가 있다. 살아서는 포천가야 양반이고 죽어선 장단가야 양반이라는 말이 있다. 옛부터 포천에 벼슬을 한 선비들이 많이 모여 살았다 해서 생긴 얘기다. 서울에서 그리 멀지 않은 데다 산세가 수려하고 농사가 잘 돼 포천엔 일찍부터 학문을 연구하는 선비들이 많이 몰려들었다. 충신이나 열사를 배출한 선비의 땅답게 지금도 포천엔 학문과 시문에 얽힌 유적들이 많다. 산천에 유독 운치 있는 이름이 많은 것도 자연 속에서 풍류를 즐기던 옛 문인들의 흔적이다. 고향 내촌면 들머리에 서 있는 고인돌. 인근에 하천이 많아 일찍부터 문명이 발생한 지역임을 말해주는 유적이다. 신 교수는 여기 와서야 비로소 어머니 가슴에 안기는 기분을 느낀다.
이 많은 풍상을 겪은 역사와 조상들을 지켜보고 온 돌. 어렸을 적에 포천읍을 작은 아버님과 함께 갈 때 그렇게 신비스럽고 또
포천읍에 나갈 때면 한참을 쉬어가곤 했던 고인돌. 넉넉히 자리를 내줬던 고인돌과 그 그늘 아래서 쉬던 소년이 지나간 세월을 이고 마주서 있다.
수십 년이 흘렀어도 고향집 앞마당은 여전히 아이들 차지다.
어, 어디 사니 너? 밑에 살아? 아. 네.
마당 한켠엔 요만할 적에 뛰어놀던 자신의 웃음소리가 어려 있을 것도 같은데
아, 뭐 하고 많이 노나 이렇게? 텔레비 보는 게 노는 거 아니지? 땀이 다 났다 너. 응.
옛 마당에 서니 사느라고 잊었던 별별 기억들이 다 새록새록하다. 겨울이면 하나씩 만들어두었던 새덫도 어제 만들어본 듯 손에 익숙하다. 산과 들을 누비며 먹을 것을 찾던 시절 참새잡이는 특히 재미가 쏠쏠했다.
야, 이놈들 뭐 잘 논다. 이게, 이게 전에 새 잡, 우리가 새를 잡아먹었는데 어떻게 새를 잡았는지 알아? 예. 지금 너희들 참새 안 잡아먹지?
네.
응?
네.
이제 새를 잡아, 새를 어떻게 잡았느냐 하면 이렇게 하잖아?
우와.
음.
어, 잡아먹고 싶어도 요리하는데.
그럼 요걸 이제, 어, 요렇게 이제 논다고. 그러면 새가 이거 보면 안 되잖아, 나무를. 응?
네.
이제 이렇게 가리거든? 겨울에 눈이 많이 오잖아.
네.
그럼 새도 갈 데가 없지, 먹을 게 없고. 집 있는데 이런 데 내려와서 보다가 여기 먹을 게 있을 것 같으냐, 여기 요거 배가 보이지?
네.
그냥 요걸 쫀다고 이제 먹으려고.
네.
탁. 그럼 이제 여기 내려가서 새 목이 뭐 약하잖아. 그러니까 그 목이 찌면 그래서 새, 새를 잡는 거예요.
춥고 배고프고 길기도 길었던 겨울, 재미보단 허기를 달랬던 새덫이 요즘 아이들에겐 그저 신기한 놀이쯤으로 여겨질까.
이 새의 덫이야. 지금 그런 거 안 하지?
신 교수와 나이가 같은 집, 행복했던 유년의 한때와 길고 깊은 상실의 시기를 함께했다. 할아버지를 따라다니며 학문도 배우고 식구들 젓가락 소리가 담을 넘던 시절, 가장 행복한 때였다.
<laughs> 그리고 이건 아주 신용철 국민학교 들어가기 전에
작은 아버님은 그 따뜻한 흔적들을 그대로 담아두고 계신다.
네.
아주 조금해서 이제 저기 할아버지한테 가서 이 배, 배운 거예요.
네, 천자문.
천자. <laughs> 할아버지한테 아주.
네. 네.
이게 지금 생각이 나는데요. 나보다 나이 많았던 그 애인데 이걸 읽다가 멀하 가까우리 한일 몸체가 나왔는데 가까울리가 안 돼서 하루 종일 읽었는데 가다가 멀하 딱딱우리 한일 몸체 그래가지고 늘 야단을 맞고 그러던 생각이 나고 또.
이거 저 저게 우리 저 선생님한테 매 많이 맞았다고 나도.
오래된 책더미에서 역사와 처음으로 연을 맺어준 책 한 권이 눈에 띈다.
그리고 이제 그 이게 아마 학교 다닐 때 인기 어느 때
네, 이건 그 조선 사화집이라는 건데 에, 그때 제가 아마 이 학년 때부터인가 집에 있었는데요. 아주 그 자꾸 읽어서 달달 외우다시피 했던 책이거든요. 제가 그 역사에 관심을 갖게 된 것도 아마 이 책의 영향이 있죠.
아, 돌속변에 어버펀 그걸 급으로 급으로 읽는데 그분의 문집에 이제 그 할아버지 예소tum 삼 세, 어, 부 삼
네, 급이죠. 네. 네. 네.
문중에 학자나 선비가 많아 전해 내려오는 고서들이 많다.
세 참 아주 이 청 오란 아버지 그냥 이 저 말해 말하자면 우리 가정 여 여의 제사.
그 가운데 문집을 남긴 십사 대조 신급은 나라에서 효자문을 받기도 했다. 임진왜란 때 왜적에게 쫓기던 어머니가 돌아가시자 신급은 절벽에서 몸을 던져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집 앞에 서 있는 이 효자문은 신 교수에겐 언제나 말없는 가르침이었다. 그러나 정작 그는 효를 다하지 못했다. 중학교에 입학하자마자 터진 전쟁에서 아버지를 잃었다. 자식이 귀해 아버지의 귀여움을 독차지했던 신 교수. 상처는 세월이 갈수록 깊어갔다. 그런데다 공부한다고 어머니 곁에 오래 있어드리지 못해 신 교수는 한이 많다. 이제 와서 할 수 있는 건 부모님 묘소를 다듬는 게 고작이다.
쑥 이렇게 많이 나는.
어머닌 강한 분이셨다. 간 마흔에 혼자 돼 시조부까지 모시는 시집살이였지만 한 번도 눈물을 보이지 않으셨다. 남편 보듯 기른 아들이 유학길에 오를 때도 눈물을 참으시던 어머닌 아들을 보내고 나서야 앓아누우셨다.
저 아래서 이 산을 쳐다보면 들판을 건너는데 서로 번갈아 업고 건너다가 발을 빌.
아버지를 잃고 우울한 사춘기를 맞은 신 교수는 이 고개를 넘어 중학교에 다녔다.
그 당시는 다리가 없었으니 다른 도리 없어.
고개를 넘으면서 그는 자신의 처지가 마치 비탈에 선 나무 같다는 생각을 하곤 했다. 많은 사람들이 넘어다녔던 이 고개엔 재미있는 이야기도 많다.
에, 중학교 시절 국어를 가르치시던 유두영 선생님이란 분은 사스미 고개를 주제로 단편 소설을 쓰셨는데 아마도 그 제목이 먹고개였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그 내용은 어느 선생님을 사랑하던 이 마을의 과부가 더 이상 마을에서 살 수가 없어서 보따리 싸서 이 고개를 넘으면서 밤에 살던 집을 되돌아보며 눈물을 흘린다는 내용이었죠.
사스미 고개를 넘어온 학생들은 여기서 공부를 했었다. 전쟁통에 학교가 변변치 않자 세조의 능인 광릉의 재실을 교실로 썼던 것이다.
옛날 같으면 능참봉이 머무르고 능을 관리하는 아주 엄숙한 곳이었는데, 우리는 천구백오십일 년 겨울 학교가 없어서 이쪽에 와서 공부를 했습니다. 여기는 교무실이었고, 이쪽은 일 학년 학생들이 있었고, 우리가 학년이 바뀌었을 때는 저쪽에 작은 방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좁고 불편했지만 가끔은 조선시대로 돌아간 상상을 하면서 친구들과 웃기도 했었다.
또 여기에는 커다란 종이 하나 걸려 있어서 올라가다가 머리를 부딪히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머리로 종을 쳤다고 우리가 웃기도 했습니다.
수업이 일찍 끝나면 자주 놀러 오곤 했던 광릉. 행정구역으로는 남양주이지만 땅이 넓은 포천과 맞닿아 있다. 이곳 광릉은 조선 제칠 대 왕인 세조와 그의 부인 정희왕후 윤씨를 모신 곳이다.
세조가 이 근처로 특히 그 능자리를 찾고 있던 중에 신숙주가 정해놓은 자리가 아주 좋다고 듣고 탐을 냈기 때문에 그것을 알고 신숙주는 세조대왕에게 그 자리를 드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신숙주는 생전에도 충성을 다 바쳐서 세조를 섬겼지만은 특히 죽은 후를 위해서 정해놨던 자리도 세조를 위해서 봉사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광릉은 이전의 왕릉에 비해 구조는 같지만 규모가 작다. 세조의 유언에 따라 검소하게 만들었기 때문이다.
그 전까지는 능 하나를 만드는 데 육천 명이나 동원됐었다고 한다. 그러나 세조는 사람을 절반으로 줄이고 규모도 조금씩 축소하게 했다. 이 얘기를 처음 듣던 날 신 교수와 친구들은 능까지 올라왔었다. 왕의 능치고는 정말 소박하다는 생각을 그때도 했었다. 돌 대신 석회석을 다져 관을 만들고 묘 주변에 둘렀던 난간석도 묘가 흘러내리는 것을 막기 위한 병풍석도 없는 왕릉. 왕위 찬탈로 생전에 백성들에게 피를 많이 보인 것에 대한 속죄였을까. 이름 모를 들꽃만이 한가롭다. 재실에서 공부를 했던 광동중 학생들은 마침내 여기 제대로 모습을 갖춘 교사에서 공부를 하게 됐다. 지금은 사용하고 있지 않지만 다행히 옛 모습은 그대로다. 전쟁통에 여기저기를 전전하면서 어렵게 공부했던 학생들. 선생님과 학생들이 나서서 이 자리에 직접 학교를 지었다. 얼음이 채 녹지도 않은 광릉 숲에 들어가 방공호를 헐어 나무를 가져오고 체육 점수는 아예 날라온 벽돌 개수로 매겨지기도 했다. 전쟁의 상처 속에서 신 교수의 중고 시절은 그렇게 끝나갔다. 그나마 즐거웠던 건 사진을 찍고 글씨를 쓰고 친구들과 직접 졸업 앨범을 만들던 일이다. 만날 때마다 이마에 주름은 늘어도 마음만큼은 어려지는 게 고향 친구들 아닐까.
중학교 저희 최초 앨범입니다.
오늘처럼 함께 추억할 거리라도 있을 땐 몇십 년쯤은 그저 훌쩍이다.
예, 그래서 당시는 인쇄를 못하고 어, 이렇게 은사판에다가 철필을 썼습니다.
은사님을 모신 자리, 앨범 속에서 추억이 살아난다.
여기 이제 남궁전 선생님 말씀이 나옵니다.
아, <laughs> 그래.
사진은 여기요. 우리 남궁전 선생님 사진이 지금 아주 젊으십니다.
음, 음, 아,
근데 선생님 그때 별명 아세요?
글쎄 몰라.
그 도토리묵이라고. <laughs>
국범을 잘 썼지.
그 하필 또 도토리 무인가 그래.
네, 아마 광릉 도토리.
옛날 뒤에서 몰래 부르던 선생님 별명도 생생하고
더우시고. 네, 네, 네.
그건 먹음직했겠네, 그럼.
네.
<laughs>
네. 이게, 이게 그 당시 제 사진입니다. 지금하고 다른 것 같습니다.
아니야.
근데.
역사와 문학을 좋아했던 중학생 신용철의 꿈도 빽빽하다.
공부는 잘했는데 저 운동하고 저 교린 있잖아, 훈련, 그 군사훈련.
운동. 아,
그걸 잘못했어요.
지금도 이게 이렇게 가만히 안 된다고.
제대로 못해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그 어, 그것도 잘
받들어 정관.
군대 용어로 고문관이지 뭐야. 그죠?
근데 그때 당시에 우리 저 남구 선생님께서 군밤을 다 때렸거든. 그건 나도 한 대 맞은 생각이 나요. 그거 안 맞은 사람 없을 거야 아마.
내가 내 손으로 때리진 않았어. <laughs> 나도 그 생각나지고.
일제시대와 전쟁, 서로의 상처를 다독이며 어려운 시기를 살아낸 친구들. 그래서 만나면 단순한 동창생 이상의 정이 흐른다.
포천 물이 아무래도 내천 물을 못 당하죠.
알려지긴 이동이 더 알려졌어.
아니야, 일제 때는 내천 막걸리가 동대문 밖에선 최고였어.
사인지가 또 유행했다고.
사인지.
또 어느 꼼꼼한 친구가 그때 유행하던 사인지까지 찾아들고 왔다.
저, 저, 저 찾아봐. 저 자기가 쓴 게 보니까 새로운데.
어느새 살아온 날이 더 많아진 지금 되돌아보는 어린 시절의 꿈이 마냥 새롭다.
정치가 타협이다.
저건 다른다.
잠,
정치가 타협은 아닌데.
자복하라. 뭐냐 또.
많이 썼네.
동생의 말이 주, 어, 주소는 커넥스에 사는 마을.
이제 주소.
성명은 남궁전 선생님. 하고 싶은 말씀은 예, 안 썼는데
별명 없잖아요, 별명.
선생님이 안 쓰셨죠?
예.
아, 내가
하고 싶은 말씀은 건강 제일.
아, 그게 별명은 학생들이 한 거죠.
좋아하시는 문구는 사무,
사무사.
생각에 없어라.
사됨이 없어라.
사인하.
네, 다른 앨범에도 똑같이 쓰셨습니다.
이게 요즘 사인
선생님 글씨 맞으시죠?
아버지의 죽음과 고단한 어머니의 삶. 그 속에서 어렵게 고등학교를 마친 신 교수는 대입을 앞두고 또다시 깊은 고민에 빠졌다. 해답이 보이지 않는 미래는 희미하기만 하고 그의 스무 살은 꿈보다 한숨이 더 많았다. 고향에 올 때마다 한 번씩 둘러보는 텃밭, 젊은 시절 그 한숨이 녹아있다.
천구백오십칠 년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하던 때 증조부께서는 구십오 세나 되셨고 할머님은 오 년째 중풍으로 누워 계셔서, 어, 집안이 대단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진학을 도저히 할 수 있는 형편이 아니었습니다. 에, 하지만은 어머님께서는 여기 바로 이 얼마 안 되는 요 조그만 땅이지만 그것을 팔아서, 어, 진학을 하는 것이 어떠냐는 말씀을 하셨는데, 에, 저는 에, 그러고 싶지도 않았고 또 자존심이 허락을 하질 않아서.
결국 삼 년간 농사를 지었다. 그러나 공부에 대한 미련을 버릴 수 없었던 그는 마침 장학금으로 사학을 전공하게 됐다. 역사에 대한 관심을 키웠고 그 일을 업으로 삼게 해준 고향. 사학자가 되고 나서 고향의 역사와 문화유적을 찾아 다시 쓰고 있다.
선비의 땅 포천엔 그가 할 일이 많기 때문이다. 사암 박순 선생을 비롯해 이 지역 선비의 위패가 봉안된 옥병서원. 매년 음력 삼월에 향사를 지낸다. 고향의 역사에 관한 일이라면 발벗고 나서는 신 교수에게 유림에선 헌관을 부탁했다.
공문도 임선생 신의전계 공작전자역괴은관지자오 이작수군관 은관지작수전자.
신 교수가 고향의 역사와 유적 정리에 적극적인 된 이유가 있다. 독일, 중국 등 세계를 다니면서 그네들의 철저한 역사의식에 깊은 자극을 받았기 때문이다. 함흥에 있던 태조 이성계가 서울로 가던 중 잠시 머물렀던 대궐터. 모든 사람은 말에서 내리라는 하마비가 당시 대궐터의 위용을 말해주고 있다.
에, 지금은 이 지역이 골목도 좁고 화려하지 않지만 그 당시에는 아주 이 넓은 지역에 많은 궁궐들이 에, 있었고 어, 수각이 있었다는 조선왕조실록의 기록도 보입니다. 즉 연못 위에다가 아, 그 정자를 짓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태조가 저물어가는 자신의 인생과 아들 방원에 대한 미움을 가지고 머물던 대궐터. 인조 때와 고종 때 세운 두 개의 비석만이 대궐터임을 나타내주고 있다. 신 교수가 고향 답사에서 빼놓지 않는 곳 봉선사. 바로 옆 광동중학교에 다니던 신 교수에게 봉선사는 큰 위로가 돼줬다. 학교에서 보호자란에 아버지 대신 작은아버지나 어머니 이름을 쓴 날엔 한 번씩 들르곤 했다. 주변 삼십여 리까지 울려 퍼지던 봉선사 범종. 신 교수도 이 종소리로 하루를 시작했다. 예종 때 만들어진 이 종은 종구가 넓어진 형태나 조각 수법 등이 조선 초기 대종의 특징을 잘 보여준다.
춘원 이광수한테는 이제 여기, 여기가 예전 육이오 사변 전에는요, 그 다경실하고 차 마시면서 경보는 방이다 이랬어요.
다경향실 터는 춘원 이광수가 해방 후 광동중학교에서 교편을 잡을 때 머물던 곳이라고 한다.
그 여기가 어, 조그마한 집이 하나 있었거든요. 그래서 운호 스님께서 이제 이 방을 비워주셨죠. 그 여기 주석하고 계시면서 이제 경을 또 많이 보셨어요. 현장.
전쟁 때 백오십 간이나 되는 봉선사가 완전히 소실되면서 춘원의 다경향실 터도 사라졌다.
이제 봉선사는 주위 환경이 좋기 때문에 참 맛을 좋고 또 물이 약수입니다.
네.
이게.
봉선사엔 옛부터 차 맛이 좋기로 유명하다.
이 근처 사는 사람들 여기
절 주변의 물이 모두 약수이기 때문이다.
이 물만 마시면 소화 잘 되고 눈병까지 난다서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왔어요.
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기록에 보면 왕들이 광릉에 왔다가 이곳에서 차를 마시고 갈 정도로 이름이 났었다고 한다.
약수 되네.
아이고, 기가 막힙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서 저기 보이지만 여기가 대웅전이 아니라 여기 법당이라고 했었고,
그러나 무엇보다도 봉선사는 역경사업의 발원지로 유명하다. 우리나라에선 제일 먼저 한글 현판을 썼다.
님께서 여기 주석하고 계시면서요. 그 우리나라 글이 있으면서 어째 그 한문을만 썼느냐. 그렇게 해서 그 팔만 대장경도 한문으로 돼 있으니 잘 열어서 볼 수 없다. 그래서 첫째 이와 같이 이제 그 어, 경전을 한글로 번역을 하시고 대웅전이라는 그 현판도 이제 한글로 쓰시고 주련도 한글로 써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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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여기는 전부 이렇게 한글로 쓰게 됐습니다.
네. 한강 이북에 있어서는 에, 대단히 그 중요한 절이죠, 봉선사가.
어, 세조의 후계자인 왕께서 여길 일 년에 몇 차례씩 그 능에 오셨다고 그래요.
네, 네,
오시면 꼭 봉선사로 오시는데 그 기록에 보면은 그렇습니다.
네,
광릉에서 남쪽으로 봉선사 절이 있고 봉선사 법당에서 동쪽으로 차실이 있느니라.
네. 아,
그곳에 와서 늘 차를 마시고 가셨다고 그래요.
아, 차를 조선왕조실록에 보면 저 아래 그 대골터에서 이쪽에 그 이제 왕이라든지 또 다른 분들이 오실 때 거기 들러서 이쪽으로 어, 오신다든지 그런 기록도 좀 보입니다.
그렇죠. 내강을 거쳐가지고 오시고 그러시죠.
네. 네.
그냥 소위 말하는 그 병사들이
네.
왕들이 자주 찾았던 봉선사엔 그래서 귀한 물건 하나가 전해 내려오고 있다. 바로 연이라고 부르는 가마다. 그 유래는 정확치 않지만 조선조 말에 궁궐에서 하사한 곳으로 화려한 모습을 보여준다. 사찰에 큰 행사가 있을 때는 지금도 사용된다.
포천 팔경의 하나인 금수정. 조선 전기의 문인이자 서예가였던 양사언 선생의 향취가 어려있다.
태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매이로다. 이 시조는 아마도 우리나라 사람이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해져 있습니다. 이 시조의 주인공이 바로 양사언 선생인데, 양사언 선생이 즐기면서 놀고 또는 글을 짓고 하던 곳이 바로 이곳 금수정입니다. 그래서 이 금수정이라는 글씨는 바로 양사언 선생의 비석에서 탁본을 한 것입니다.
해서, 초서뿐만 아니라 큰 글씨에도 능했던 양사언은 금수정 일대에 많은 암각문을 남겼다. 포천은 이렇게 아름다운 경치에 선비들의 풍류가 어우러져 그 멋을 더하고 있다. 살아가다가 문득 자신을 보고 싶을 때 거울을 보듯 찾게 되는 것이 고향 아닐까. 역사의 눈을 뜨고 머리 희도록 업으로 삼게 해준 땅. 이순의 나이에 찾은 고향 포천에서 신 교수는 고향을 닮아가는 자신을 본다.